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게 파고들 자료는 다재다능함 우주적 이해의 핵심이라는 글에서 가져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통 우리가 다재다능하다 하면 여러 가지 잘하는 사람? 뭐 이 정도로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팔방미인 같은 느낌이죠?
근데 이 글은 그게 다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단순한 재주가 아니라 뭔가 세상을 보는 방식 자체에 대한 얘기 같거든요.
맞아요. 시작부터 좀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다재다능함은 그냥 이것저것 잘하는 능력이 아니라 창조된 모든 것의 진짜 의미나 뭐 유용성, 그리고 우리 자신과의 관계 같은 걸 꿰뚫어보는 힘이래요.
아, 꿰뚫어 본다. 사물의 핵심, 그 본질 같은 걸 알아보는 능력? 이런 거군요.
네네. 그 근본적인 힘이나 목적을 인식하는 거. 그런 통찰력에 가깝죠.
겉으로 보이는 스킬이 아니라 본질을 보는 눈이라. 특히 이게 우리 자신에게서 시작해야 한다고 하네요.
네, 그 부분이 중요해요. 가장 풀기 어려운 그 내면의 문제들 있잖아요.
네네.
그걸 해결하려는 노력부터가 다재다능함의 시작이다. 뭐 이렇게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게 구체적으로는 어떤 뜻일까요? 내면의 문제를 다재다능함으로 푼다.
아, 바로 그게 이 글에서 말하는 참된 지성이랑 연결되는 지점이에요.
참된 지성이요?
네. 근데 이게 뭐 IQ 높고 이런 거랑 좀 달라요. 이 글에 따르면 우리 안팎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딱 알아차리고 처음 보는 문제나 상황 이런 것들도 그 본질을 딱 파악하는 거예요.
아하.
그리고 그 결과에 맞춰서 나 자신을 조절해 나가는 그런 능동적인 힘, 이걸 참된 지성이라고 봐요.
약간 세상을 읽고 반응하는 운영체제 같은 느낌이네요.
비유가 좋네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모든 분야를 다 통달해야 한다. 이게 절대 아니고요.
네.
대성의 진짜 가치, 특히 그 보이지 않는 부분 있잖아요. 뭐 영적이라든지 정신적인 내용. 그걸 제대로 파악하고 배우려는 태도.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어떤 문제든 그 핵심 원리를 알면 응용해서 풀 수 있는 능력, 그런 걸 참된 지성이자 다재다능함이라고 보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혀 모르는 분야의 일을 맡았는데도 어찌어찌 기본 원리를 파악해서 그럭저럭 해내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런 게 딱 이 글에서 말하는 다재다능함의 모습일 수도 있겠네요. 아, 그리고 심지어 싫어하는 일조차도 가장 효율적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 오히려 큰 기쁨을 얻는다. 이 부분도 좀 인상 깊었어요.
네, 그게 재밌는 부분이죠. 그 기쁨이라는 게 어쩌면 그 일 자체에서 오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 과제의 본질을 내가 파악하고 최적의 길을 찾아가는 그 과정, 그 자기 발견의 과정에서 오는 기쁨일 수 있다는 거죠.
오, 자기 발견이요.
네, 이 개념을 조금 더 크게 보면요. 이 글은 세상 만물이 다 각자의 목적, 그러니까 완수해야 할 어떤 운명을 갖고 태어났다고 봐요.
운명이요. 조금 갑자기 커지는 느낌인데요.
하하, 그렇죠. 약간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는데 이 글의 논지는 이거예요.
자기 운명이나 존재 이유를 잘 모르거나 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약간 자기 중심적인 시각에 갇히기 쉽다는 거죠.
자기중심적인 시각이요?
네. 그래서 자기 자신이랑 주변 세상, 뭐 사건이나 사람들 사이에 그 근본적인 연결 이런 걸 잘 못 본다고 지적해요. 반면에 진짜 다재다능한 사람, 그러니까 자기 자신과 세상의 본질을 이해하는 사람은 개인적인 그런 관점을 넘어선다는 거예요.
개인적인 관점을 넘어서요.
네, 보편적인 관점에서 모든 걸 본다고 해요. 마치 산 위에서 아래를 다 내려다보듯이 하나하나에 얽매이지 않고 전체 그림을 보는 거죠.
아, 시야가 확 트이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여러분도 한번 이 관점의 전환이 내 경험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잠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관점을 넘어서 보편적인 관점으로 세상을 본다. 그러면 이 다재다능함이 결국 우리한테 주는 건 뭘까요? 문제 해결 능력, 그 이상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 글은요, 다재다능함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거, 정신적인 거, 또 물질적인 차원에서 창조된 모든 것에 대한 깊은 지식, 그러니까 본질에 대한 이해를 얻게 된다고 설명해요.
본질에 대한 이해요.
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는데 이렇게 얻은 이해와 지식들이 쌓여서 일종의 보편적인 기억을 만든대요.
보편적인 기억이요?
네. 그리고 그 기억을 이생을 넘어서 영원으로 가져간다고 표현해요. 그래서 다음 임무를 위해 활용하고 더 발전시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와, 보편적 기억을 영원으로 가져가서 다음 임무에 쓴다. 이거 상당히 심오한데요?
그렇죠. 좀 철학적인 영역까지 가는 거죠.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오늘 살펴본 글에서 다재다능함은 단순히 이것저것 잘하는 기술적인 측면이 아니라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세상과 보편적으로 연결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내면에서부터 시작하는 깊이 있는 이해와 능력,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아주 잘 정리해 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고 싶은데요.
네, 어떤 걸까요?
이 글에서 언급된 보편적 기억을 영원으로 가져가서 다음 임무에 활용한다는 부분 있잖아요.
네네, 그 부분이요.
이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배우고 경험하는 것들의 진짜 본질적인 의미는 뭘까? 그리고 그게 우리의 이 한 번의 삶을 넘어서는 더 큰 여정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우리가 쌓는 지식과 경험의 의미를 훨씬 더 큰 차원에서 생각해보게 만드는 질문이네요. 네, 오늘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